안녕하세요, 트로이. 뭘 보고 있어요? 뭐를 기다리고 있어요? 탐이 트로이를 페인트 칠하러 오고 있다고요? 그럼 어떤 캐릭터로 변할 건가요? <laughs> 그래요? 비밀이에요. 탐이 페인트와 도구를 트레일러로 가지고 왔네요. 어떤 색깔로 시작할 건가요? 초록색이요? 좋아요. 좋은 생각이에요. 트로이에게 보호 안경을 먼저 쓰게 해주죠. 됐어요. 자, 트로이를 페인트 칠할 시간이에요. 와, 멋있어 보여요, 트로이. 다음은 뭐죠, 탐? 삼각형? 이 모양은 어디에다 이용할 거예요? 그 삼각형도 페인트 칠할 건가요, 탐? 그 붓이 딱 맞는 붓이에요. 이 비늘 같은 삼각형 모양들을 어떻게 이용할 거예요, 탐? 트로이, 펑크 락커 같아요. 더 해야 할 게 있나요, 탐? 참 이상한 스티커네요. 맞아요. 삼각형처럼 이것들도 노란색으로 칠하죠.
이제 트로이의 초록색 페인트 위에다 붙인다고요? 그럼 다 끝인가요, 탐? 공룡이에요. 정말 멋있어요, 트로이. 아니, 공룡 기차 트로이라고 불러야 되겠네요. 수고했어요, 탐. 다음에 봐요, 탐. 그리고 잘 있어요, 트로이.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찰리 아기가 오늘 즐거운 모습이네요. 아, 왜 이렇게 기쁜지 알겠어요. 탐의 페인트 샵에서 새 모습으로 바꾸러 가는 중이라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탐. 찰리를 변형할 준비는 다 됐나요? 어떤 캐릭터로 바꿔줄 거예요? <laughs> 찰리가 대단한 포코요로 변하겠어요. 포코요처럼 활기 있으니까요. 탐이 먼저 보안경이 필요하대요, 찰리. 찰리에게 맞는 작은 보안경들이 있어요, 탐? 이제 페인트 칠 준비가 다 됐네요, 찰리. 그 파란색이 잘 어울리네요. 그렇지만 작은 찰리에게는 스프레이가 너무 강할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조그만 스프레이 페인트도 있어요? 정말 잘 준비했네요. 기반 페인트는 다 됐네요. 이제는 포코요와 같은 피부색 페인트를 찾아서 찰리의 얼굴과 손을 칠해야죠. 보안경을 쓴 게 좋은 생각이었죠, 찰리. 다음은 휠 캡을 칠하면 손처럼 보일 거예요.
좋아 보여요, 찰리. 그 노란 페인트는 어디다 쓸 건지 궁금하네요. 오, 포코요의 지퍼군요. 찰리, 탐이 모자도 준대요. 아니요, 마녀 모자는 아니에요. <laughs> 왕관도 아니고요. 아, 바로 그거예요. 좋아요, 다 끝났어요. 포코요. 왜요, 탐? 혹시 더 해야 할 게 남았어요? 라디오는 왜요, 탐? 잠깐만요, 찰리. 탐이 마지막 하나 줄 거를 깜빡했어요. 선글라스. <laughs> 좋아요. 너무 멋있어요, 찰리. 우와, 찰리의 변신과 현란한 춤 동작이 꼭 포코요 같아요. 수고했어요, 탐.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벤.
어?
참 추운 날이죠?
하.
어우, 누가 던졌죠? 그 개구쟁이 타일러예요. 어우, 벤. 반격해서 하나 던져봐요.
기타바 다 맘임.
탐의 페인트 샵에 약속이 있다고요?
하하.
어우, 그럼 빨리 가봐요.
우와, 참 좋은 눈사람이에요. 그리고 오고 있는 벤을 페인트 칠하기 전에 만들었고요.
하.
왜 그래요, 톰? 벤에 묻은 하얀 것들이요? 타일러가 벤에게 눈덩이를 던졌어요. 하하, 좋은 생각이에요. 베이비 탐의 얘기는 타일러의 편으로 다크사이드의 다스베이더로 변하게 되면 좋겠대요.
아. 어.
맞아요, 베이비 탐. 아빠는 보통 베이스 코트로 시작하죠. 하지만 오늘은 아니에요. 먼저 벤의 앞 그릴을 바꿔주죠. 하지만 어떤 그릴로 바꿀까요? 좋았어요, 베이비 탐. 삼각형 그릴이 다스베이더처럼 생겼어요.
에?
자, 이제 첫 번째 페인트 색깔을 선택해볼까요?
어. 하하.
벤이 다크사이드로 가입이라면 이 화려한 색들은 필요 없겠네요. 시작하기 전에 보호 안경을 써야죠.
어. 하하.
자, 이제 친절한 벤은 바이바이예요.
어. 하하.
쿨이네요. 다음은 뭐죠, 탐? 아빠가 어디 가시고 있죠, 베이비 탐? 창고에 있는 스페셜 액세서리를 가지러 가셨어요? 와, 좋아요.
어?
벤, 탐이 이 작은 조작판을 다스베이더가 입는 기계로 해줄 거래요.
어. 헤헤.
한번 말해봐요, 벤.
어?
소리가 좋은지 들어보죠.
Bambimbo abusha.
우와, 벤의 목소리도 바꿔졌네요.
하하.
아빠가 이제 작은 문을 열 건가요, 베이비 톰? 다스베이더의 헬멧이에요. 사이즈가 잘 맞네요. 이제 끝났어요. 벤이 필요한 게 더 있나요, 톰? 아, 그래요. 벤이 광선검이 있어야 전투를 할 수 있죠. 자, 이제 가볼까요? 고마워요, 톰, 베이비 톰. 벤을 확실히 다스베이더로 만들어줬어요. 누가 말썽을 부리고 있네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크사이드가 이길 수도 있겠어요. 포스가 함께 하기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아, 베이비 제리 뭐하고 있어요? 만우절 장난이라고요? 그 통 안에는 그냥 탄산수죠? 그냥 물이에요, 엠버. 걱정하지 마요. 나팔이요? 오늘이 만우절이기는 하지만 그 장난은 좀 너무했어요, 베이비 제리. 어디 가요, 칼? 베이비 제리에게 갚아줄 거라고요? <laughs> 어떡해요? 배트맨 장난? <laughs> 쿨이에요. 안녕하세요, 탐. 칼이 배트맨처럼 되고 싶대요. 할 수 있겠어요? 자, 눈을 보호해야죠. 어떤 색이 먼저죠? 오, 회색이요.
다음은 뭐죠? 노란색? 좋아요.
오. 에헤.
좋은 벨트예요, 탐.
어? 오. 어? Whoa.
우와, 칼, 정말 멋있게 바꿔줬어요.
Whoa. Whoa. Oh? Whoa. Whoa.
누구라고요?
Oh.
배트맨이죠. 그래요.
Whoa.
도와줘서 고마워요, 탐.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요? 칼에게, 아니, 배트맨에게 줄 다양한 도구들이 있다고요?
Oh. Oh. Oh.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탐.
Oh. Oh. Whoa. Whoa.
맞아요, 베이비 제리. 배트맨이에요.
Oh.
만우절 장난을 너무 많이 해서 베이비 제리를 보러 온 거래요. 만우절 장난 조금은 괜찮지만 너무 심하게 장난하면 안 돼요. 알겠죠, 베이비 제리?
Oh.
정말 배트맨이었을까요? 베이비 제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하하, 우리 절대 모르겠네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탐. 탐의 대단한 페인트 기량으로 고객분을 변형시킬 준비가 다 된 것 같네요. 누군지 볼 수 있나요? 오, 프랭크 아기와 맷 아기네요. 어떤 캐릭터로 변형할 거예요, 프랭크 아기? 파파트롤 마샬, 쿨이에요. 프랭크 아기의 아빠처럼 소방관이네요. 맷 아기는요? 파파트롤에 나오는 체이스? 그래요. 프랭크 아기는 소방관으로 변형되고 맷 아기는 경찰관으로 바뀌는 거예요. 좋아요. 탐이 시작하고 싶대요. 먼저 눈을 보호해야죠. 좋은 생각이에요, 탐. 하얀 페인트가 필요한 곳부터 시작하죠. 검은색 페인트? 그 색은 어디에다 칠하죠? 달메이션 반점이요. 그렇군요. 잘 생각했어요, 탐. 귀하고 꼬리. 좋아요. 프랭크 아기 정말 파파트롤 마샬 같아요. 수고했어요, 탐. 맷 아기 차례네요.
변형될 준비 됐어요? 갈색 페인트로 시작. 먼저 눈을 보호해야죠. 좋아요. 파파트롤 바지네요. 우와, 매트가 강아지처럼 생겼어요. 진짜 쿨이죠, 프랭크 아기.
음.
맷 아기는 변형됐어요. 출동 준비된 파파트롤 체이스네요. 우와, 맷 아기와 프랭크 아기가 파파트롤 본사로 가는 거 봐요. 정말 체이스와 마셜 같아요. 그 고속으로 빨리 도착하겠네요. 고마워요, 탐. 다음에 봐요.